꼬모 쿡.
아하, 아하하, 우, 우바, 흐흐, 우바, 우바바, 우바.
우바야 안녕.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구나. 꼬모 요리사 안녕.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무슨 맛이 좋을까? 초코, 딸기, 블루베리? 음, 바나나? 아, 마침 주방에 바나나가 있어. 바나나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까? 우선 껍질을 깐 바나나를 냉동고에 얼려주자. 빙판 위를 가르는 피겨스케이트 바나나! 와, 엄청난 회전! 아, 이런. 다음은 스키점프 바나나! 힘차게 점프! 아, 꽝꽝 얼어버렸어. 굉장히 빠른 스피드 스케이트 바나나! 우와, 바나나 얼리기 완료! 얼린 바나나에 시럽을 묻혀볼까? 딸기, 초코, 블루베리. 달콤한 시럽이 다 묻혀졌어. 스프링클을 뿌려주고 딸기, 초콜릿, 블루베리 꽂아주면 바나나 아이스크림 완성!
아하하, 우바바, 흐흐.
맛있게 먹어, 우바야. 다음에는 뭘 만들어줄까? <laughs> 꼬모 요리사 안녕. 맛있는 요리를 부탁해. 어? 또또야 배고프니? 뭐가 먹고 싶어?
맛있는 도시락이 먹고 싶어.
아, 도시락이 먹고 싶구나. 오늘의 요리는 귀여운 꼬모 얼굴이 들어간 맛있는 도시락이야. 꼬모 요리사 출동! 도시락 재료들을 소개합니다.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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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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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걀.
당근, 당근,
브로콜리, 브로콜리. 소세지,
새우 치즈 스틱, 새우 치즈 스틱.
소세지, 수박, 오렌지, 키위, 딸기.
예! 재료 소개 끝! 먼저 채소랑 과일부터 잘라보자. 짜잔! 다 잘랐다. 다음은 꼬모 얼굴 같은 노란 볶음밥을 만들어야 해. 카레가루를 조금 넣고 볶아 볶아.
안녕, 달걀. 하얀 지단을 같이 만들자. 음, 고소한 계란 냄새. 소시지들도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 새우튀김과 치즈 스틱도 빠질 수 없지. 자, 이제 도시락을 채워보자. 꼬모처럼 동그랗게 밥을 만들고 그 위에 지단으로 알껍질을 얹어줘. 당근으로 머리 장식과 부리를 얹고 계란과 김으로 눈과 눈썹을 만들어주면 와, 귀여운 꼬모 얼굴이 만들어졌어. 이제 맛있는 반찬들을 옆에 놓아주자. 와, 예쁘고 맛도 좋은 꼬모 도시락 완성! 맛있게 먹어, 또또야.
맛있겠다.
다음엔 뭘 만들어줄까? 얘들아, 안녕. 봄이 와서 딸기밭으로 소풍 나왔구나. 꼬모야, 친구들에게 맛있는 딸기 요리를 해줄까? 맛있는 딸기를 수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같이 딸기를 건강하게 키워보자. 딸기들이 목말라 보여. 물과 오렌지 주스 중에 뭘 줄까? 신선한 물을 줄까? 와, 조금 자랐어. 어? 이번엔 춥니? 어떤 게 필요할까? 따뜻한 햇빛! 딸기 수확 끝! 딸기 크림 샌드위치를 만들어보자. 생크림, 설탕을 넣고 빠르게 섞어줘. 몽글몽글 부드러운 생크림 완성! 빵 위에 생크림을 발라주자. 딸기도 올리고 그 위에 빵을 덮어줘. 마지막으로 먹기 좋게 반으로 자르면 달콤하고 상큼한 딸기 크림 샌드위치 완성! 다음은 딸기 라떼를 만들어보자. 딸기와 설탕을 냄비에 넣고 끓여줘.
딸기가 충분히 녹으면 딸기잼 완성! 이제 컵에 따라볼까? 딸기잼과 우유를 붓고 얼음, 딸기, 딸기맛 아이스크림까지 넣어주면 딸기 라떼 완성!
우바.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뭘 만들어줄까? 꼬모 요리사 안녕. 맛있는 요리를 부탁해. 어? 우바, 뭐가 먹고 싶니?
우바 우바바 우바.
아, 스파게티가 먹고 싶구나. 오늘의 요리는 토마토 소스와 새우로 만든 스파게티야. 꼬모 요리사 출동! 스파게티를 만들 때 필요한 건 뭘까? 같이 찾아볼까? 오렌지를 넣을까? 아니야, 오렌지는 넣지 말자. 그럼 토마토 소스? 맞았어. 소스가 꼭 필요해. 마늘은? 맞아. 마늘을 넣어야지. 그 다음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들어가지 않아. 그럼 새우? 맞았다. 탱글탱글 새우. 뼈다귀? 뼈다귀는 강아지에게 양보하자. 소금도 넣을까? 와, <laughs> 좋았어. 마지막으로 스파게티 면이 빠져서는 안 되지. <laughs> 다 찾았다. 제일 먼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스파게티 면을 삶아줘야 해. 다 삶아진 면을 체에 걸러서 건져볼까? <laughs> 이제 마늘을 작게 빻을 차례야. 와, 재료 준비 끝! 그럼 이제 재료들을 볶아볼까? 새우와 마늘을 넣고 볶아 볶아. 한 번 더! 다음은 소스. 토마토 소스 뚜껑을 열고 소스를 부은 다음 골고루 섞어주자.
완성된 소스를 스파게티 면 위에 올려주면 완성! 음, 아니야. 뭔가 부족해. 스파게티를 더 맛있게 만들고 싶어. 어떤 가루를 뿌릴까? 고춧가루? 사탕가루? 음, 파슬리를 뿌려보자. 그리고 예쁘게 장식을 해볼까? 계란, 파슬리, 야구공, 도토리가 있네? 음, 계란을 올려볼까? 아우, 계란은 아니야. 아, 파슬리를 한 번 더 올리자. 맛있는 새우 토마토 스파게티 완성!
아, 우바바.
맛있게 먹어, 우바야.
흐흐.
다음에는 뭘 만들어줄까? <laughs>
옴냠냠냠.
안녕, 얘들아. 어? 친구들이 배가 고픈가 봐. 꼬모야, 친구들을 위해 간식을 만들어줄래? 쓸만한 재료가 있는지 같이 살펴보자. 음, 어디 보자. 쓸만한 재료가... 아, 식빵이 숨어 있었구나. 식빵으로 맛있는 핫도그를 만들어 볼까? 먼저 식빵 테두리를 잘라야 해. 자른 테두리를 믹서기로 갈아볼까? 빵가루 완성! 이제 식빵을 얇게 펴줄 거야. 그 다음 계란물을 묻혀볼까? 이제 재료를 넣고 돌돌 말아줄 차례. 소세지, 치즈와 떡, 햄과 스트링 치즈를 넣고 말아주는 거야. 와, 계란물과 빵가루가 묻혀졌어. 다음은 기름에 튀길 차례. 와, 노릇노릇 잘 익었네. 이제 꼬챙이에 꽂고 설탕을 뿌려줘. 그 다음은 소스. 머스타드 소스, 케찹, 치즈 소스를 뿌리자. 와, 바삭바삭 식빵 핫도그 완성!
우바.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뭘 만들어줄까?
우바바. 우후. 우바.
꼬모 요리사 안녕. 맛있는 요리를 부탁해. 꼬미야, 뭐가 먹고 싶니? 아, 달콤한 초코 케이크가 먹고 싶구나. 오늘의 요리는 딸기와 쿠키로 장식된 초코 케이크야. 꼬모 요리사 출동! 초코 케이크를 만들 때 필요한 건 뭘까? 같이 찾아볼까? 먼저 생크림이 필요하겠지? 와, 달콤한 생크림! 그리고 딸기도 넣자. 새콤달콤 딸기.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 푹신한 빵? 물감? 맞아, 빵이 필요해. 아, 물감은 절대로 먹으면 안 돼. 다른 곳도 살펴볼까? 우와, 동그란 쿠키가 있었네. 달콤한 쿠키. 좋았어. 혹시 북도 필요할까? 으, 북은 들어가면 안 돼. 마지막으로 촛불이 필요해. 촛불은 어디 있을까? 여기? 아니네. 그럼 여기? 하, 여긴가? 찾았다. 재료 찾기 성공! 꼬모야, 초코 생크림을 만들어줄래? 생크림과 초콜릿을 잘 섞어주면 초코 생크림 완성! 그럼 이제 케이크에 빵을 골라보자. 뭐가 좋을까? 별 모양? 하트 모양? 동그라미 모양? 그래, 동그라미 빵이 좋겠어. 다음은 아까 만들어둔 초코 생크림을 빵에 발라볼까? 먼저 빵 위에 초코 생크림을 발라주고 빵 옆에도 골고루 발라주는 거야. 우와, 초콜릿 케이크가 만들어졌어. 생크림아 안녕. 케이크를 예쁘게 장식해줘.
그럼 마지막으로 케이크를 꾸며주자. 어떤 재료들이 있을까? 음, 맛있는 쿠키, 두꺼운 장갑, 촛불, 새콤달콤 딸기가 있네. 어떤 재료를 올려볼까? 장갑? 아니야, 장갑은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쿠키를 올려야지. 막대 쿠키 하나, 막대 쿠키 둘, 동그란 쿠키 하나, 둘, 그리고 사람 쿠키 하나. 상큼한 딸기도 올려줘야지. 딸기 하나, 딸기 둘, 딸기 셋. <laughs> 맛있겠다. 마지막 재료가 남았네. 촛불 하나, 촛불 둘. 우와, <laughs> 맛있는 초코 케이크 완성. 맛있게 먹어, 꼬미야. 다음에는 무엇을 만들어줄까?